어, 진짜 왔다, 대왕 오징어. 한 번도 못 잡아본 대왕 오징어.
잡을 수 있을까요?
어, 기절했다. 지금이다. 지금이 기회다. 잡았다.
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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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이야, 이제 거의 다 잡아봤네.
다 잡았어.
어, 웬만한 거 다 잡아봤다 이제. 가는 김에 한 마리 더 잡아. 저게 다른 애들이랑 다르게 입이 눈 쪽에 달려있어서 그쪽으로 던져야 돼. 오징어는 머리 쪽이 아니고.
기다렸다가
기다릴 거야? 온다. 문어가 물 것 같은데. 어, 잡았다.
오, 가위티, 가위티, 가위티. 에, 안 보여.
삼십 초. 조금만 더, 조금만 더.
가위, 가위, 아, 가위티. 눈 대박이지. 오케이. 가위티.
마지막이다. 십 초 남았다. 십 초, 구 초. <laughs> 놓쳤다.
에, 못 잡았어.
괜찮아, 괜찮아. 한 마리 잡았잖아.
응.
십이화도 잡았고 고래상어도 잡았고.
아빠 여기에는 뭐 나오지? 고래 여기 판에는 제일 큰 애가 누구지?
이 스테이지? 산호초? 여기 백상아리 나온 데다. 백상아리.
아니 근데 백상아리 아 금방 나왔는데?
금방 나왔어?
뭐 가오리 판은 금방이었고 뭐지 얘는?
가오리판이면 뭐지? 음. 어쨌든 잘했어요. 오늘 웬만한 애들 다 잡아봤네요.
제이야.
작은 애들은 이제 장난으로 잡아버리네. 안녕.
야.